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이 장 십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 절에서 이 장 끝절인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하셨으며 또 다시 내가 그를 의지하리라 하시고 또 다시 볼지어다 나와 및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녀라 하셨으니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이는 확실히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그가 범사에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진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네. 네, 이 시간에는 메시아와 그분의 형제자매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거룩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 그리스도, 즉 메시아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인 성도들이 한 형제임을, 한 형제자매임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온 인류의 구원의 길을 여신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통해 거룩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났으므로 형제라고 부르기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셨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양자 삼아서 우리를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우리를 뭐 미워하거나 부끄러워하거나 하지 않으셨다는 거죠. 사실 아들의 자격이 없는 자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고 종으로만 써줘도 사실 하나님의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종으로만 사용해 주셔도 감사한데 종이 아니라 상속자인 자녀 삼아 주시는데 그것을 부끄러워하거나 개의치 아니하셨고 오히려 기뻐하셨다는 거죠. 오히려 그 일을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셨고 우리와 같은 성정을 지닌 인간의 몸, 인성을 지니신 분으로 오셔서 모든 것을 체휼하고 공감하실 수 있는 분이 되셨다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거대한 가족의 맏형인 예수님께서 형제자매가 있는 곳에 와서 죄와 죽음의 땅에서 함께 뒹굴 수 있었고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분은 우리 성도들과 우리 사람들과 하나가 되셨고 또 그들의 운명을 공유하셨으며 또 우리 성도들을 구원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예수님을 어, 형으로 보라고 그렇게 이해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만사를 그르치고 실패하고 자격 없는 것 같은 그런 존재지만 반면에 맏형이 되는 예수님은 언제나 이런 죄의 문제, 어그러진 문제를 바로잡고 또 성공적으로 하나님의 아버지의 뜻을 이루신, 그래서 그분은 우리가 원망하는 그런 형이 아니라 우리에게 또 잘난 체하거나 깔보는 그런 기색이 없는 더 없는 사랑과 선한 마음으로 우리가 처한 곳으로 직접 찾아오셔서 우리가 깨어진 세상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참 복되고 귀한 형이라는 것이죠. 이런 모습을 묘사하면서 저자는 특별한 색깔을 입혀주는 세 가지 요소를 덧붙여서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첫째로 어, 예수님을 개척자로 이해해야 하면서 그렇게 예수님을 묘사합니다. 예수님은 길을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목적지까지 이를 때, 목적지에 잘 이를 때까지 사막에 길을 내시며 계속해서 먼저 앞서가시며 나아가시는 분이죠. 십일 절 말씀 보면 예수님은 자기 백성을 거룩하게, 다시 말해서 죄와 오염에서 분리되어서 거룩하신 하나님 존전에 들어갈 준비를 갖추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신 분이십니다. 두 번째 요소는 예수님이 이 모든 일을 특별히 자신의 죽음을 통해서 이루셨다라는 사실을 히브리서 저자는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난의 결과로 구원은 완성되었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었으며 또 장차 완성될 그 하나님 나라에서 수많은 군중들이, 수많은 백성들이 하나님을 함께 찬양할 것입니다. 세 번째 요소는 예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위한 고난과 죽음 속에서 그들의 죄를 속죄하는 참된 대제사장이 되셨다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기 우리 형제 자매들 자들을 구출하기 위해서 장벽을 넘어갈 수 없을 만큼 동떨어진 그런 우리와 갭이 멀어진 그런 멀, 멀었던 우리와는 차원이 다른 분이 아니라 우리와 동일한 몸으로 오셔서 우리와 똑같이 살과 피, 또 나아가 죽음까지도 경험할 수 있는, 원래는 죽음이 없으신 분이지만 죽음까지도 경험할 수 있는 분으로 그런 연약한 몸으로 이 땅에 오셨고 죽기까지 대신해서 우리의 죄의, 죄의 짐을 지시고 그렇게 죽기까지 순종함으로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의 온전한 인성, 완전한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우리와 동일한 하나님 나라를 이어갈, 또 함께 경영할 우리의 형제, 우리의 맏형이시라는 그것을 히브리서 저자는 이야기합니다. 또 우리가 그 예수님의 동생, 형제 자매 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으시고 기꺼이 그 놀라운 일을 위해서 이 땅에 낮고 낮은 모습으로 오셨고 죽기까지 순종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모든 시험을 앞서 체험하신 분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것을 공감하시고 위로하실 수 있는 그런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시대의 대제사장의 직무를 갈보리 십자가에서 단번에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진실로 온전하고 신실하신 대제사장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기 때문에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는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 우리의 맏형 되심을 부끄러워하지 않으신 예수님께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아뢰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영원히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놀라운 은혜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기 위해서 스스로를 낮추시고 이 땅에 오셨으며 또한 죽기까지 순종함으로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기쁘게 받아주시는 주님 앞에 또한 담대히 나아가오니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시고 우리가 말씀의 확신 가운데, 약속의 확신 가운데, 그리고 주님 주신 그 풍성한 소망 가운데 오늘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친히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